자, 이번 시간
서식에 의해서 붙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료 시트에는 19, 39, 59만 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교를 할 때 이 앞에 지렁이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시험도 항상 이런.
3월 일정을 다시 리마인드하고 계획을 세우고 할 생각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막 공부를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집에 손님이 오셨는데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공부는 <laughs> 저녁 먹고 하려고 합니다. 그런 날도 있는 거죠. 그쵸?
이번 정류장은 서대전 네거리역 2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전 충남 병무청.
안녕.
저희는 오늘 PPT도 만들고 기획안도 수정하려고 모였습니다. 와! 그냥 바로 일을 할게요. 저 할 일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집에 왔는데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캔들 워머를 샀어요. 여러분, 택배가 왔어요. 보이시나요? 아, 진짜 이거 한 두 달? 한 달? 한두 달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뜯어보겠습니다. 아, 미쳤다. 우리 민규예요. 제가 진짜 덕질을 이렇게 진심으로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화보 같은 거는 처음 사보는데, 아, 진짜 이게 고잉 세븐틴에서 민규가 직접 <clears throat> 멤버들 사진도 찍고 편집도 다 해서 만든 거거든요. 아, 진짜 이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 일단 뜯어보겠게요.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막 뜯는데 포카가 엄청 나오는 거예요. 하, 진짜 미쳤다. 아, 여러분, 내 뒤에가 더 대박이에요. 아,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와, 진짜 대박 사건이네.
너무 이뻐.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미쳤다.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이 필름 카메라처럼 이렇게 만들었구나. 와, 진짜 끝이 없어요. 여기 있네, 끝이. 와, 진짜 미쳤다.
3번입니까? 4번입니까? 5번입니까?
세이가 제가 싫어하는 초코 음료 줬어요.
선우가 그거 너 좋아한다고 했잖아.
<laughs> 진짜 어이없네. 저희 동네예요. 나도 연인과 1, 2, 3, 4.
Let's go.